요약을 하면은 구내 소매인 간에는 거리 제한이 없고요. 일반 소매인과 구내 소매인 간에도 거리 제한이 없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하군의 부동산 TV를 운영 중에 있는 하군입니다. 오늘은 담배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담배포라는 게 뭐냐면은 그냥 쉽게 말해서 매장에서 담배를 판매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건데요. 담배를 가진 매장과 그렇지 않은 매장은 매출에 엄청난 차이를 보인다고 하죠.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매출의 한 40%에서 50%를 담배가 차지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니까 담배 피는 분들 담배도 살 겸 들려서 다른 물품도 같이 사가니까 시너지 효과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담배 단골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담배포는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랬다면 제가 영상을 만들지 않았겠죠. 지금부터 담배포는 어떻게 따는지, 제한사항이나 딸 수 없는 경우는 무엇인지 담배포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축된 상가지역 등 일정 지역 안에서 소매인의 지정을 받고자 하는 자가 다수로 예상되는 경우 혹은 폐업 등 기존 소매인의 지정을 취소한 경우, 이럴 때 관할관청은 담배포 신청 공고를 인터넷에 띄우게 됩니다. 그리고 담배포가 필요한 소매인의 신청을 받게 되는데요. 신청은 관할시, 군, 구청, 민원과나 지역경제과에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건이 맞다면 관할관청으로부터 담배 소매인 지정서를 부여받아 영업을 하게 되는 것이죠. 담배포에 관한 규정은 관할 지자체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관할 관청, 담배 소매인 지정 기준 등에 관한 규칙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담배포 공고는 보통 7일에서 14일가량 하게 되는데요. 이 기간 내에 신청을 하였다면 담배 소매인 협회에서 출장조사원이 나오게 되고 타 담배 점포와 거리 등 소매인 지정 규정에 맞는지 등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후 신청자 대상 인터넷 공고 추첨을 통해 담배포를 결정짓게 되는데요. 국가유공자나 장애인 및 그 가족은 우선 지정자 혜택이 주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1호 둘 이상일 때는 공개 추첨을 통해 결정짓게 됩니다. 신청에 필요한 서류는 점포에 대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임대차 계약서와 사업자 등록증, 장애인이나 국가유공자임을 증명할 수 있는 증명서, 그리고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담배포가 꼭 필요하신 분이라면 주의를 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구비 서류를 보시면 임대차 계약서나 사업자 등록증이 있습니다. 이 말은 계약금을 납입했다는 소리겠죠. 그런데 담배포를 딸 것이라 예상하고 덜렁 계약을 해놨는데 만약 경쟁이 붙어 담배포를 따지 못하게 된다면 이거 뭐 낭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 계약서상의 담배포를 획득하지 못하면 계약은 무효가 되고 계약금 일체를 돌려받는다라는 조항을 꼭 넣어두셔야 합니다. 담배포는 원시 취득만 가능하고 승계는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미리 따두고 그 점포를 양도양수할 수가 없는 거죠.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담배포를 가진 소매점 간에는 거리 규정이 있습니다. 정해진 거리 안에는 또 다른 담배포가 들어올 수 없다는 것이죠. 지자체마다 조금씩 다른데요. 기본적으로 도시의 경우 50m, 농촌의 경우는 100m 이상의 기준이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거리 제한을 두는 이유는 담배 소비의 억제를 위해 행해지고 있다고 하는군요. 거리 측정 방법은 보행자의 보행로를 기준으로 양 점포 간 최단 거리를 측정하는데요. 한 번씩 찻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양 점포가 모두 담배를 파는 걸 보신 경험이 있을 겁니다. 직선거리로 몇 미터 안 되는데 어떻게 담배포가 났지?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죠. 자, 위에서 제가 보행로 기준으로 거리를 측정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찻길은 보행로가 아니죠. 무단 횡단은 불법입니다. 그래서 인근의 횡단보도를 거쳐서 거리를 측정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충분한 거리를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면 도로라면 약간 애매해질 수 있습니다. 차량이 다녀도 차선이 없다면 점포 간 직선 거리로 측정을 하고요. 차선이 있다면 도로로 봐서 횡단보도를 거친 거리로 측정합니다. 담배포 희망자는 횡단보도 위치를 미리 확인해 두는 게 좋은데요. 동선에 횡단보도가 여러 개 있으면 실제적 거리는 더 길어지기 때문에 담배포 획득에 훨씬 더 유리해지기 때문입니다. 만약 점포가 지하나 지상 2층에 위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점포가 있는 건물 1층 출입구 중앙을 기준으로 측정하는데요. 본 건물에 출입구가 여러 개인 경우에는 상대 담배포 소매점과 가까운 출입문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렇다면 담배포를 받은 소매인의 영업소 이전은 가능할까요? 이전 후에도 담배포는 여전히 유효할까요? 결론은 가능하다입니다. 관할관청에 소매인 영업소 위치 변경 승인을 받으시면 되는데요. 물론 이전하는 점포도 거리 규정 등 담배포 기준에 부합하여야 합니다. 어쨌든 신규로 담배포를 신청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편리하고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요. 일반 소매인과는 달리 군내 소매인의 경우에는 담배포 거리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거리 제한을 받지 않는 군내 소매인이란 첫 번째로 기차나 선박 같은 교통수단 내나 역이나 터미널 같은 교통시설 내의 소매인, 두 번째로 공공기관, 공장, 군부대, 운동경기장 등의 시설 내의 소매인, 세 번째로 유원지나 공원 등 입장 시 입장료를 내야 하는 시설 내의 소매인, 네 번째로 6층 이상이면서 연면적이 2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 내의 소매인, 다섯 번째, 백화점이나 쇼핑센터 등 대규모 점포 내의 소매인. 건물의 구조나 상주 인원 등을 고려하여 건물 내에 2개 이상의 담배포 군내 소매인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군내 소매인이 담배포가 이미 있다면 같은 건물의 일반 소매인은 담배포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요약을 하면은 군내 소매인 간에는 거리 제한이 없고요. 일반 소매인과 군내 소매인 간에도 거리 제한이 없습니다. 그 외에 4차선 이상 도로를 마주하고 있는 경우에 거리 제한이 없고요. 매장 면적이 100제곱미터 이상, 평수로는 약 30.3평 이상인 슈퍼나 편의점 등에도 거리 제한이 없습니다.
이 면적은 기둥과 창고 공간 등은 제외한 순수 매장 면적을 말하는 것이니 애초에 30평보다는 큰 넉넉한 공간을 확보해 두는 것이 현명하겠죠. 이번에는 애초에 담배포를 받을 수 없는 경우를 알아볼까요? 우선 적법하지 않은 건물, 예를 들면 무허가 건물 이런 곳은 허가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국, 병원, 의원 등 보건의료시설, 게임장이나 문구점, 만화방 등 청소년이 주로 이용하는 시설, 야간 영업을 주로 하는 시설, 식품위생 영업장, 공중위생 영업장 등인데요. 여기에 영업기간 중에 자주 폐업하여 불편을 주는 경우 담배포 취소 사유가 되는데요. 정당한 사유 없이 90일 이상 담배 유통업자 등의 담배를 매입하지 않는 경우도 이에 해당합니다. 원칙적으로 담배포는 판매점으로 허가가 난 점포에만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판매점이 아니면 담배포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걸까요? 아닙니다. 가능은 합니다. 우선 판매점으로 담배포를 딴 후에 식당이든 당구장이든 용도 변경을 하게 되면 문제가 없다고 하네요. 오늘은 담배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담배포가 필요하신 소매점 업주분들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